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 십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부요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저희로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아멘. 팔, 팔이 안으로 굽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팔이 안으로 굽지 않고 밖으로 굽는다면 그 사람은 문제가 좀 큰 겁니다. 예, 팔이 돌아갔다는 이야기겠죠. 덜렁덜렁 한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면 아무 힘도 쓸 수가 없습니다. 아니, 힘을 쓰기 전에 예, 통증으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은 누구나 사람은 이기적인 면을 갖고 있다는 이야기죠. 팔이 안으로 굽는다는 이야기는. 그래서 이 비슷한 말 중에 하나는 피는 물보다 진하다라는 말도 우리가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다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으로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우리 사람입니다. 다 이기적인 존재죠. 자기 자신이 가장 먼저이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그 다음 순서가 되는 거겠죠. 좀 더 가까운 사람, 좀 더 먼 사람, 또 미워하는 사람은 가장 먼 곳에 위치하겠죠. 물론 자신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보다 우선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우자나 자식인 경우 대신 내 목숨을 내어주고라도 대신 아이를 또는 배우자를 사랑하는 사람을 살릴 때도 있으니까 나보다 더 중하게 여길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사랑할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랑조차도 너무 이기적인 면이 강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바른 사랑을 하지 못하고 너무 이기적인 사랑을 하는 바람에 차별을 두는 거죠. 그래서 자, 자녀들도 차별을 두고 또 다른 사람한테도 너무 차별을 두어서 누가 봐도 다 티나게 만드는 경우. 그래서 에, 자식 사랑이 너무 극진하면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또? 에, 그게 공평한 사랑이어야 되는데 에, 그게 잘못된 이기적인 사랑이 되면 다른 자녀는 다 내팽개치고 내 자녀만 에, 특별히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여튼 우리는 이 이기적인 것만 빼면 에, 우리가 하는 사랑 중에 정말 예수님을 좀 닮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랑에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겠죠. 이 이기적인 것, 이것이 결국 우리를 망치게 하는 것입니다. 이기적인 것만 빼면 우리의 사랑이 좀 더 완벽한 예수님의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가가게 되겠죠. 바로 이 차별이 없는 것, 이기심이 없다는 건, 이기적이 없다는 건 바로 차별이 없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사랑은 차별이 없는 사랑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사랑은 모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모두가 똑같은 사랑을 하는 건 아닙니다. 출발점은, 시작은 예수님께서 공평하게 시작하시지만 중간이 되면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죠? 우리가 사랑한 만큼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게 공평한 거 아닙니까?
공평한 것은 똑같이 출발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노력하는 만큼, 수고한 만큼, 헌신한 만큼 대가를 받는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도 똑같이 사랑받고, 미워하는 사람도 또 사랑받고, 나쁜 짓 하는 사람도 사랑받으면 그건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시작은, 출발은 공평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이 헌신한 만큼. 그래서 오늘 오전, 오전 말씀처럼 신앙생활은 내가, 내, 나 하기 나름이에요. 나 하기 나름이에요. 출발은 똑같아요. 출발은 똑같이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셨어요. 출발은 똑같이 예수님이 다 부르셨어요. 그러나 그 다음부터는 나 하기 나름입니다. 신앙생활 하기 나름입니다. 내가 주님 많이 찾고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고 헌신하고 충성하면 성령님의 강력한 추천을 받게 되고 이 땅에서도 복을, 천국에서도 상급을 누리지만 그렇지 못하면 없는 거죠. 없는 거죠. 나는 개떡같이 신앙생활하면서 복음 많이 받기를 원한다면 그거 도둑놈 십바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불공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여튼 공평하신 분입니다. 출발도 공평, 나중에는 그의 헌신에 따라서 또 복 주시는 것도 공평, 다 공평하신 것입니다. 오늘 성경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섬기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달라지고 상급이 달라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기적인 모습 버리고 거룩한 예수님을 닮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성경 통해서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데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심을 것을 풍성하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심을 것을 풍성하게 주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가 궁핍하게, 속된 말로 찌질하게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날마다 배나 두드리면서 배 터지게 먹고 마시며 즐기며 쾌락을 즐기며 살기를 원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주님 가르치신 기도문 속에서 뭐라고 가르쳐 주셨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배 터지게 창고에 막 쌓아놓고 이게 아니에요. 일용할 양식을 허락해달라는 겁니다. 없어서 배 쫄쫄 굶기를 원하시진 않고 그렇다고 나만 넘쳐나서 예, 배 터지게 이렇게 하는 것도 원치 않습니다. 매일매일 필요한 만큼 매일매일 적당한 양의 복을, 은혜를 누리길 원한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지나가면서도 매일매일 만나를 이른 아침 수확을 했습니다. 매일매일 주셨어요. 안식일만 빼놓고 안식일 전날에는 이틀 분량을 주었죠. 평소에는 저축하면 거기서 구더기가 생겼어요. 썩어버렸어요. 매일매일 받아야 돼요. 매일매일. 넘쳐나도 안 되고 부족한 것도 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그냥 딱 필요한 만큼만 매일매일 하나님 바라보면서 매일매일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기를 원하셨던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궁핍하여 배고파 굶어 죽을 것도 원하지 않고 매일 편히 먹고 놀면서 배 두드려가며 이렇게 살기도 하나님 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매일매일 하나님을 바라보고 매일매일 하나님만 소망하면서 일용할 양식과 일용한 복으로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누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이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설사 풍성해도요, 다른 사람하고 비교합니다. 그래서 자꾸 더 많이 갖기를 원해요. 더 많이 소유하기를 원해요. 더 맛있는 걸 먹기를 원하고 더 좋은 걸 가지길 원하죠. 그래서 그런 것으로 비교하고 상대적인 우열을 통해서 울고 웃는 것이 우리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걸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그냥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충성헌신하는 걸 원하죠. 자, 십 절을 보죠. 십 절 우리 한 목소리 한번 읽겠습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아멘. 하나님 심을 것을 어떻게 주신다고요? 풍성하게 주신다는 겁니다. 풍성하게. 그런데 여기 이 말씀을 읽고 또 갑자기 또 시험에 빠지죠. 근데 왜 하나님 나한테 왜 풍성히 안 주세요? 풍성하게 주신다고 하셨는데 왜 저한테는 풍성하게 안 주세요, 하나님? 심을 게 없잖아요. 아니 뭐 남는 건 저도 원하지 않아요. 풍성하게 심을 만큼은 주셔야죠. 이러면서 또 시험에 듭니다. 불평, 투정, 항의성 발언을 서슴지 않습니다. 즉 하나님 저는요 건강도 없고 물질도 돈도 없고 권력도 없고 힘도 없고 없어도 너무 없어요. 부족해도 너무 부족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심을 걸 풍성하게 주신다 하셨으니까 심을 기회는 주셔야죠. 근데 왜 심을 기회도 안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요, 여기서 잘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 심는다는 게 반드시 돈이 많고 권력이 많고 힘이 있고 건강한다는 걸 뜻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과부가 두 렙돈에 연보를 드렸는데 과부가 많은 것으로 드렸나요? 많은 걸 심었나요? 두 렙돈 심었어요. 우리 돈으로 천 원도 채 안 되는 걸 심었어요. 그럼 많이 심었습니까? 적게 심었습니까?
적게
많이라는 말이 아무리 적게 잡아도 요즘 애들 또 천 원 주면요, 에이게 이럽니다. 실망이 가득해요. 최소한요, 만 원짜리 줘야 뭘 좀, 예, 그 만 원짜리 한 장도요, 별로 기대에 안 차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오만 원짜리 돼, 그래야 조금 눈이 조금 커지고 이게 그래도 조금 고맙습니다 겸손하게 나오지. <laughs> 천 원 줬다 그러면 요거도 먹고요, 만 원 줬다도 별로 그렇게 환영 못 받습니다. 시대가 그래요. 예, 아무리 적은 적다고 말해도, 예, 뭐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과부의 두 렙돈은 천 원 드린 거라니까요. 그 옛날 돈으로 따졌으면 진짜 적은 거예요. 지금도 천 원인데. 많이 심은 거 아니잖아요. 적게 심었죠.
그러면 이 과부는 불평할 수 있었겠죠? 하나님 저한테 풍성히 주신다고 했는데 심으려고 해도 다 드려도 두 렙돈밖에 안 되네요, 하나님. 불평할 수 있잖아요. 원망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과부는 그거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심었습니다. 그래서 풍성하다는 의미는 그런 의미가 아니다라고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죠. 또 사렙다 과부가 드린 것이 산의 진미였습니까? 산의 진미를 차려놓고 엘리야에게 대접했나요? 하나님께 드렸나요? 아니에요. 뭘 드린 거죠? 마지막 한 끼 남은 거였어요. 그냥 기름 조금 그리고 밀가루 조금, 그 마지막 거였어요. 마지막 거 있는데 뭐 풍성하게 먹었겠어요? 배 두드리면서 먹을 것 이게, 이게 이었겠어요? 아니에요. 그냥 배고픔을 면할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작은 거죠. 그러면 적은 거죠. 풍성한 게 아니고요. 너무 부족해요. 부족해도 너무 부족한 거죠. 그러면 이 사렙다 과부는 적다고 하나님 왜 저는 이렇게 적게 심도록 이렇게 하십니까? 이랬나요? 아니에요. 사렙다 과부 그냥 심었어요. 심었어요. 빌라델비아 교회가 섬긴 것은 대단한 큰 일이었을까요? 막 한국 교회를 막 뒤집어 엎고 막 구제하고 선교하고 막 엄청난 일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그런 거 한 적 없어요. 성경 말씀 그대로 빌라델비아 교회 적은 능력으로 적게 심었어요. 그러면 오늘 성경하고 틀리나요? 하나님은 그러면 예, 풍성하게 주시는 분이 아니고 적게 주시는 하나님이나요? 심지도 어렵게 그거 심으면 오늘 생활, 생활비 다 써갖고 굶어야 되고, 그거 에, 엘리야 주면 우리는 굶어야 되고, 뭐 그렇게 적게 주신 하나님, 너무 가난하게 주신 하나님, 너무 찌질하게 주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나요? 그럼 오늘 성경하고 틀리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 풍성하게 심는 것을 풍성하게 주신다는 것은 진짜 우리가 수치적으로 풍성하다는 것을 말하지 않고 심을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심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사렙다 과부에게 엘리야가 찾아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죠? 아들하고 같이 먹고 죽는 겁니다. 끝. 끝이에요, 그냥. 끝이에요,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그런데 사렙다 과부에게 누가 찾아갔어요? 엘리야를 찾아간, 엘리야가 찾아갔어요. 누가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보내셨죠. 그러니까 산의 진미를 심은 건 아니에요. 그렇게 심을 것도 없었어요. 마지막 한 끼 심었는데 그게 이 사렙다 과부에게 그 기회를 주신 거예요. 과부도 마찬가지죠. 두 렙돈의 헌금을 드렸는데 많은 거 아니죠. 적은 거죠. 그런데 헌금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어쨌든.
빚이 있었다면, 그래서 그거 벌자마자 빚쟁이가 또, 또 찾아왔고 뺏어가 버렸다면 심을 것도 없잖아요. 오늘 굶어야 되지만 심을 게 생긴 거예요. 그래도. 그러니까 그게 풍성한 거예요. 풍성해서 풍성한 게 아니고 그 풍성한 기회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우리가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는 사람들이 몇 사람 소개되고 있습니다. 에서가 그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 근데 그 이야기는 그럼 하나님이 에서에게는 기회를 한 번도 안 줬냐? 그렇지 않아요. 에서에게는 엄청난 많은 기회를 주셨어요. 태어날 때부터 장남으로 태어났죠. 몇 초 차이로. 야곱이 발꿈치 잡고 태어났으니까. 예. 자기 노력도 없는데 장남으로 태어났어요. 그 다음에 예, 팥죽으로 장자권 파는 것도 그 너무 어리석은 선택 아닙니까? 아니, 밖에서 지금 배 쫄쫄 굶고 들어왔지만 그 마당을 지나쳐가지고 부엌으로 들어가면 부엌에 먹을 거 없었겠어요? 야곱의 집이 얼마나 컸는데, 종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그 안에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고요. 종들도 많았고요. 먹을 거 없었겠어요? 근데 에서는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팥죽을 안 먹으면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자기 스스로 거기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 나중에 이렇게 다 팔아버리고, 그리고 나중에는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회를 많이 주는 것이야말로 진짜 우리가 풍성한 것입니다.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기회가 없으면 어떻게 되죠? 소용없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적게 가지고 있어도 기회가 주어지는 사람에게는 그게 진짜 기회가 되는 거예요. 진짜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가지고 있어서 풍성한 게 아니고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 사람에게 진짜 풍성한 거예요. 그게 심을 기회죠. 많이 갖고 있으면 뭐예요? 기회가 없는데. 기회가 진짜 풍성한, 풍성한 것이 진짜 풍성한 것입니다. 적고 많은 것은 나중 일이에요. 많이 심으면 좋겠지만 많이 심는다고 예, 반드시 좋은 거 아니에요. 적게 심어도 우리 하나님에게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에게는 심느냐 안 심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많고 적은 것은 나중 문제예요. 두레돈 심어도 상관없어요. 마지막 한 끼 심어도 상관없다고요. 빌라델피아처럼 적은 능력을 심어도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심는다는 겁니다. 심는다는 것이 중요한 거죠. 심고, 심으면 거두게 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우리에게 심을 것을 주셨다라는 거, 내가 반드시 돈이 많고 힘이 있고 권력이 있고 건강이 있고 뭐 이, 이걸로 따지지 마시고 심을 수 있는 기회를 나에게 주셨다. 예, 그래서 이런, 왜 내 앞에는 맨날 이렇게 어려운 사람만 있고 맨날 나는 도울 사람만 만나고 왜 맨날 내, 나는 이렇게 나도 쓰기도 어려운데 왜 이렇게 베푸는 일만 생겨? 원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기회를 주셨다 생각하시고 또 더 많이 심을 걸 주셨다고 생각하시고 그것을 심어서 풍성하게 거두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십 절 하반절을 보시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심에 있습니다. 심는 이유가 뭐냐? 의의 열매를 거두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많이 심는다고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많이 심어도 흉년이 들어버리면, 많이 심어도 다 말라 비뚤어지면, 많이 심어도 다 병충해에 다, 에, 다 쓰러져 버리면 뭔 소용이 있죠? 거두는 게 없잖아요. 적게 심어도 제대로 성장해서 제대로 거두면 많이 거둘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주님이 원하시는 건 의의 열매를 거두려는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많이 심느냐 적게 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은 그렇게 심어서 의의 열매를 많이 거두게 하시는 겁니다. 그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 의의 열매를 거둬야 돼요. 적게 심어도 많이 거두면 되는 거고, 많이 심어도 적게 거두면 별 의미 없는 거죠. 빛 좋은 개살구에 불과하죠. 시끄러운 깡통에 불과한 거예요. 빈 깡통에 불과한 거죠. 그래서 핵심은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는 겁니다. 많이 거두게 하시는 겁니다. 그럼 그러려면 기왕이면 많이 심어야 되겠죠. 많이 심어야 되겠죠. 근데 한꺼번에 많이 심는 게 아니고 여러 번 많이 심는 거예요. 여러 번에 걸쳐서. 기회 닿는 대로. 기회 닿는 대로. 하나님은 단순히 물리적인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수학적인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에게 더 많이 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 번 기회를 많이 갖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의의 열매를 많이 거두려면 이런 환경, 여건, 조건들이 주어져야 되는데 사실 그런 조건이 주어져도 우리가 쉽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십일조 하는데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하다가 오십, 칠십, 더 나아가 백, 이백, 삼백, 막 오백, 막 이렇게 십일조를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생각이 간절하죠, 여러분도. 그렇게 많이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고 싶은 마음 왜 없었겠습니까? 그렇게만 되면, 되면 진짜 할렐루야 되겠죠? 네, 할렐루야겠죠. 너무너무 좋겠죠? 네, 하나님도 좋고 나도 좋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다 좋고 이렇게 되겠죠? 근데요, 막상 그렇게 십일조를 그렇게 기백씩 할 여건이 되면 십일조 잘 드릴까요? 저는 안 해봐서 모릅니다. 근데 간증자들 들어보면 절대 그게 쉽지 않다는 걸 한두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십, 이십, 삼십, 사십 적을 때는 쉽게 드려요. 근데요, 이게 기백이 넘어가면요, 달라진다는 거예요. 달라진다는 거예요. 옛날에 고구마 전도법이라는 그, 그 전도를 한, 전도법 그 간증을 한 그분. 그분 이제 사업을 해서 엄청나게 큰 사업을 했어요. 그 십일조가 이렇게 올라갔대요. 근데 그거 주머니 넣고 다니면서 십일조를 못 내더래요. 교회까지 갔는데도 그게 내려고 하다가 못 내더래요. 분명히 본인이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드릴 때는 쉽게 드렸고 감사함으로 드렸고 기쁨으로 드렸는데 이상하게 한꺼번에 쑥 올라갔는데 그때는 갖고 다니면서도 못 내더래요. 내다, 내려다가 못 내더래요. 그러다가 무슨 일이 터졌냐면 갑자기 사업상 돈이 필요하더래요. 그래서 그거 얼른 갖다 박았대요. 근데 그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 또 그 간증자들 여러 명이 있습니다. 그분도 참 대단한 분인데 에, 엄청난 간증을 했고 학원을 운영해서 뭐 진짜 미어 터지도록 막 학원이 막 그렇게 막 번창을 하더래요. 그 십일조가 몇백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요, 그걸 못하더래요. 못하더래요. 너무 크니까요. 그거, 그것만 투자해도 벌써 여러분 십만 원, 이십만 원 투자하고 싶어도 별거 없잖아요. 근데 기백을 투, 투자하면 어떻게 되죠? 학원을 하나 더 만들 수가 있어요. 월세를 내는 게 월세값이 나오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학원을 더 투자하고 싶은 생각이 나버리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미어 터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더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쉬운 거잖아요. 아니, 아무리 커도 사람이 없으면 더 만들어봤자 손해지만 여기 미어 터지는데 하나 만들면 금방 또 막 더 떼돈 벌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들어가는 건 아무리 많이 벌어도 여러분 또 많이 쓰게 돼요. 근데 그 십일조 될 거 그거, 그거 갖고 투자하면 완전히 그냥 꽁돈이 생긴 것 같은 그런 기분이잖아요. 그렇게 했다 이분도 쫄딱 망, 다 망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다음부터는 그냥 철저히 드리더래요. 어, 안 하려고 해도, 왜냐하면 그, 또 이거 안 했다가 또 대통 맞아갖고 다 망해버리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기회를 준다는 것도 쉽, 받는다는 것도 쉽지 않고 그 기회를 잘 활용한다, 활용해서 의의 열매를 거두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말이야 쉽지만 단위가 커지면 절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마냥 단위가 커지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담당할 것만 주세요. 담당할 것. 어떤 사람은 돈에 약하고, 어떤 사람은 건강에 약하고, 어떤 사람은 취미에 약하고, 어떤 사람은 또 다른 것에 약해요. 그쵸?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무리 뭐 진짜 몇 천만 원, 몇 억을 그냥 그냥 십일조 한다고 그래도 더 못해서 안 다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돈에는 초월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또 취미나 또 어떤 그 다른 것에는 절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다 사람마다 다 달라요.
다 달라요. 다 똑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꼭 필요한 걸 주신다는 겁니다. 필요한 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회 있을 때 많이 심을 줄 알아야 되고 또 그런 기회를 주신 것에 감사해서 의의 열매 반드시 거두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받을 상급을 기억하시고 특별히 이 땅에서 받을 상급이 중요한 게 아니고 천국에서 받을 상급이 진짜 최종적인 마지막 상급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많이 심어서 의의 열매 거두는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시는 말씀은 부요하게 주셨다는 믿음이 있어야 너그럽게 풍성하게 넘치도록 연보할 수 있고 헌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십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절 같이 봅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부요하여 너그럽게 연보함은 저희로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너희가 모든 일에 너그럽게 연보를
아멘.
아멘.
너희가 모든 일에 부요하여 너그럽게 연보하게 돼요. 부요한 사람이 너그럽게 풍성하게 넘치도록 연보를 하고 헌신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부요하지 않는 사람은 못한다는 거죠. 근데 이 부요가 단순히 돈이 많은 게 아니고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풍성하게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넘치도록 연보하고 넘치도록 헌신한다는 것입니다.
음.
적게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적게 한다는 거죠. 당연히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했던 다윗은 그의 친구 요나단의 공을 평생 잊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윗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요나단의 공은, 요나단의 은혜는 갚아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갚게 너무 당연하죠.
음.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요나단에게는 은혜를 받았지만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는
그렇지.
요나단이 받았던 것보다 열 배, 백 배, 천 배는 더 원수의 관계였습니다. 한마디로 그 집안은 우리가 잘 쓰는 말로 병 주고 약 주는 집안이었습니다. 여러분, 병 주고 약 주는 사람한테 고맙다고 해야 되나요? 너는 내 생명의 은이다 이렇게 말해야 되나요? 그럴 사람 있습니까? 병 주고 약 주는 것은요, 회복이 됐다 해도 그 사람은 나를 고통스럽게 했고 그 사람은 나를 괴롭혔고 그 사람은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렇지.
병 주고 약 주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 사울 집안은 사울은 병을 줬고 요나단은 약을 주었어요. 결국 쌤쌤이고 원수 안 갚는 것도 다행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다윗은 사울이 준 원수 같은 관계는 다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요나단이 준 은혜만 기억했어요. 그래서 요나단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장애를 가졌어요. 그러니까 사울과 요나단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하는 바람에 이제 결국은 예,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죠. 그때 예, 이 사울의 예, 이 모든 가문들이 예, 궁궐을 버리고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근데 그 도망갈 때 이 므비보셋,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이 갓난아기였는데 유모가 데리고 가다가 넘어지는 바람에 아이를 떨어뜨려 버렸어요.
그러는 바람에 장애를 입게 돼요. 다리를 못 쓰게 됐죠. 걸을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럼 나중에 이 므비보셋을 찾습니다. 다윗이. 찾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너는 병 주고 약 준 집안이니까 내가 너 안 죽이는 것만도 다행이야. 이랬, 이랬나요? 아니에요. 너는 내 아들이나 다름없다. 이렇게 하면서 그 므비보셋을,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을 왕자처럼 여기고 평생 궁궐에서 왕자처럼 대우를 해주고 모든 것들을 다 대, 해줍니다. 자기 아들로 대우합니다. 은혜를 다 받죠. 아, 원수로 받은 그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그저 사, 요나단에게 받은 은혜만 기억합니다. 네 아버지니까 네가 너도 책임이 있어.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은 믿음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멘.
원수 같은 관계에 손해본 거 이런 거는 가능하면 잊어버리는 게 좋고 하나님이 알아서 갚아주실 거예요. 알아서 갚아주실 거라고요. 대신 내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은혜 받은 거, 도움 받은 거, 사랑받은 거, 이거를 기억하고 내가 갚아야 돼요. 그러면, 그러면요, 내 삶이 풍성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복 받은 사람이 누구죠?
아멘.
사울의 가문이나요? 아니에요. 복 받은 사람은 다윗이에요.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다윗이 엄청난 복을 받은 거죠.
아멘.
사울의 집에 그 가문에 다윗이 예를 들어서 보복을 했다고 치죠. 요나단은 좀 요나단에게는 사랑을 받았으니까 요나단의 직계만 살짝 빼놓고 나머지는 다 그냥 미워하고 그냥 어떻게든 그냥 죽, 죽여서 원수를 갚았다고 치죠. 그러면 원수는 갚는 마음은 통쾌할지 몰라요. 그냥 인간적인 마음은 통쾌할지 몰라요. 남는 건 없어요. 남는 건 하나도 없어요. 없어요. 그렇지만 다윗이 그걸 선으로 갚았기 때문에 원수 관계는 잊어버리고 은혜 받은 것만, 복 받은 것만, 도움 받은 것만 기억하고 다 고스란히 갚아줬더니 결국 복 받은 사람은 자신이었어요. 결국 복 받은 사람은 자신의 가문이었죠.
아멘.
결국 복 받은 사람은 자기 자녀들이었던 거죠.
아멘. 아멘.
이 놀라운 복된 길을 버리고 엉뚱한 짓 한순간의 쾌락을 위해서, 한순간의 마음의 통쾌함을 위해서 이 모든 복들을 포기해버리는 게 어리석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다윗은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 너희가 모든 일에 부요하여 너그럽게 연보하며, 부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은혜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넘치도록 연보하고 헌신하더라는 것입니다. 많이 받아도 하나님 저는 조금밖에 못 받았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조금밖에 못하겠죠. 그러니 당연히 별 볼 일 없는 상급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든 이웃이든 우리가 받은 은혜와 도움을 귀히 여기고 정말 그것을 꼭 기억하여 반드시 그 은혜를, 그 도움을 갚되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한 것으로 좋은 것으로 갚아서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의의 열매를 가득가득 거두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기도할 때.